토마토 가슴이.
우클로 하는 거야. 내 자리하는 우클이야.
화이팅. 라인 삼삼.
아,
가방 없음 저쪽.
이 개폭라인 뭐야 이거?
뭔가 라인 힐 밴.
라인 일 벤.
와, 도망가는 속도가 사라졌어.
어, 디바 가요.
주방 있음. 주방 드림. 힐 밴 조심해.
힐 받아.
야, 우리 힐 밴.
자리하면 일 벤.
아, 오케이. 아파요. 힐 주세요. 감사. 주방 있음. 힐 밴 빠짐. 주방 좀. 아수 없는 자리하네. 어쩐지 아프더라. 라인 지지는 중.
한솔.
아, 주방 잘못 줬다. 주방 잘못 줬어. 나이스, 잘했어.
와, 안 낚이네.
슈라가. 망치!
금방 나한테 왔어.
알갈. 아이고.
에헤이.
자리야는 니티 버려. 어.
<laughs>
<laughs> 아이씨.
아, 자리야, 원피, 원피인데? 피일인데? 와, 나 왜 이렇게 오래 살고 있냐, 근데?
같은 거야?
<laughs>
우리 꼬였는데? 루시우님?
안 돼. 빨리 태어나게 해줘.
다주야, 이거 다리야 데려와.
아, 나 꼬였다. 택시.
다리 없다.
아쭈 택시. 카카오 택시.
너, 야, 어떻게 주방에 죽는 거
카카오 택시고 뭐.
빨리 와.
야, 너 앞에 가지 말라니까 왜 가? 아,
에헤.
아이고.
사선
나이스.
야,
할만해, 할만해.
그만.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니, 그냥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우리 라인, 그냥 빼고 라인 데려오자.
우리 라인이 와야 되는데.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빼고 라인 데려와.
아, 몸빵 해줬는데.
빼고 라인 데려와야 돼.
아니 왜 너가 못 받으래.
아,
주방 없음.
주, 아니,
주방 좀.
나 이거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야타.
아, 다 눕혔는데 아무도 안 뒤지네.
딸피.
아,
괜찮아, 결과가 좋으니까.
루슈 딸피, 나이스.
루슈까지.
자리야. 어딨어, 이 새끼.
뭐야 이거?
오른쪽 이 층 자리야. 언제 갔어? <laughs> 근데.
야, 오른쪽에 뭐야?
우리 야 다 암살당할 것 같은 기분.
두명.
야, 갑자기 너 떨어지면 왜 그러는 거야?
아, 갔죠, 뭐해?
어이구?
그럴 수 있지.
어이구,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빼자.
아, 망했다.
아 죽었다 이거.
아, 홀리.
음, 잘한다.
완전 뒤로 던지네. 아, 멈출 줄 알았다.
야타 컷! 아싸! <laughs> 아, 나, 나 돈다. 자탄 돌아. 야, 가쭈야. 방금은 에바였어. <laughs> 나도 일 데스야.
아, 이 데스.
어, 이럴 수가. 그 사람이 문제였어. 아기래.
아이고, 못 먹었다, 쏘리.
나 오 초.
라인 좀 무리 같은데?
자리야. 컷. Yes.
오, 씨! 폭갈 뻔했다, 씨.
내, 몇 킬이야?
들어가, 들어가.
아, 돌진 받고 싶다.
아너 딸피. 에헤이. 도망가야겠다.
루시님 빼, 빼, 빼.
사장 조심해. 가방 없음 저기.
자탄 있나?
주방 줬음. 자리야.
준비 한번.
와. 공중에다 쓰냐?
망치 온다.
다 타고,
일면 빠졌어, 일면 빠졌어.
<laughs> 망치 왔네.
아, 되게 편하니까 뭐.
망치! 아, 씨발!
하일벤.
어,
오. 할만해. 오 대오, 오 대오.
야, 야,
자리야 없어졌어.
아이가, 아이가, 라인 아이가, 천천히.
뭐야, 쟤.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만 케어해. 우리 라인만 케어해.
뒤에 라인 피해.
대신 말아줄게.
나이스. 수비 완벽을 만들죠.
왜 새끼가.
와.
매트릭스 없어요.
아, 내 가는 중. 나 가는 중.
라인은 빼자, 빼자, 빼야 돼.
배고파. 어! 힐 빠짐. 힐 밴 빠짐.
어우, 다 죽는다.
주방 없어.
추워라.
다, 다자 가요, 다자.
오케이.
어.
깜짝 놀랐다.
주방 없어. 라인 조심.
어, 잔다.
막아돈.
어, 이,
낙사도
여기 자리야.
다리에 머리 나와 있어.
아, 힐 밴 안 들어갔어.
자리야 딸피.
아, 힐은 이제 한 번.
힐 밴 빠짐.
망치 온다.
라인 조심.
맞다.
라인 힐 밴.
방 줬어?
아,
망치!
아이고, 나이스.
오른쪽에 힘 생겼어.
와, 완전 나이.
주방 좀.
매트릭스 없어요? 라인 예피.
다리에 뒤에 케어 좀. 아니, 아니.
하나 재웠어.
근데 방벽 없어.
어우, 와.
주방, 방벽 없어, 쟤네.
응, 디바 개피에요.
막아돈. 주방 줬어.
이거 라인 도와줘야 돼.
어?
이, 일.
라인
주방 줬어.
나 매트릭스 없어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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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힐 밴이다. 뒤로 와.
야, 너 들어야 돼, 오른쪽. 나이스 라인 먼저.
라인 딸피.
어, 잠시만.
이게 라인.
아, 이거
라인 힐 밴.
어, 라인 힐 밴인데.
아니!
와, 죽겠다 이거.
야, 실화가.
음, 나 누웠잖아.
와, 죽겠다 이거.
이거 막았으면 영웅이었는데, 시민 영웅.
그니까, 아, 못 비벼.
아깝다.
나 누웠어.
까비, 까비.
야, 사십구 초 나쁘지 않아.
까비 까비.
어, 개폭이 라인 뭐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성숙 라인 해라 빨리.
아, 나 라인보다 사실 자리에서 잘하는데 왜 자꾸 라인을 시키려고 해.
가슴한테 비비지도 못하구만.
야, 가수는 솔직히 저 새끼는 왜 다이아에서 저 하고 있는지 나 이해가 안 돼.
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지랄. 어, 디반, 디반 라인 하실?
터트리려고 하는 거야, 저분?
오,
그만 질척대. 존나 웃겨. <laughs> 가추.
파이팅. 위에 힐 밴, 위에 힐 밴. 디바님.
아무도 니한테 질척 안 거려, 임마.
맞아.
나이스.
왔어.
오케이.
주방 빠졌다, 상대. 주방.
했어.
네.
왜 힐 밴 뒤에 뒤에 힐 밴.
어허, 많다.
어이구.
오, 홀리. 무조건 받네.
우리 디바 개피다.
안 아피해, 안 아파.
수면 빠졌다.
오른쪽, 오른쪽.
주방 줬어. 힐 밴 조심.
힐 밴 빠졌어요.
힐 밴 빠짐. 라인.
빨리 안 돼, 빨리 안 돼, 빨리 안 돼, 빨리 안 돼, 빨리 안 돼.
아, 피할 알고.
아이고.
하나도 안 돼.
아이, 나.
어,
주방 줬어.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이, 무슨, 부, 벌써 공이 돌아, 진짜.
아, 우리 너무 맞았어.
아이고.
나는 디바 지지려고 봐도 저 뒤에 있어, 디바가. 미치겠네.
이거 라인 공 있다.
예.
라인, 정면.
라인을 할 줄 몰라?
바꿀까요? 망치 있어?
일단 해볼, 해볼게요.
루시오 재웠거든요.
오른쪽 라, 루시 돈다.
아, 나 방벽이 너무 없다.
주방 드림.
망치 있다, 이거?
나 방벽 없어요.
망치!
왜 나야?
아, 나 이거
아, 이거 자리야 들어갔어야 되는데. 야타가 들어갔다.
나 안 돼.
<laughs> 야, 다 똥 받았어.
빼야 돼, 자리 없어.
나 방벽 없어요.
이거 봐, 끝났어.
아, 가쭈 진짜 무슨 어딜 어딜 때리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있는 거야.
제발.
저자 빨리 하자.
어,
응?
에이.
풀것.
방패 거지.
삼, 이, 일.
알갈.
망치 탔겠는데?
아, 나 이거.
나 누웠다, 씨.
라인 데려왔어.
야, 이 이거 초월이 왜 죽냐, 쟤?
아, 날 버렸어.
안 죽었네.
초월이 라인 살리러 갔어.
힐 밴.
오른,
이거 막,
오른쪽, 오른쪽.
주방 좀.
안 보여.
아,
야, 얼마나 있을 때마다 궁이 있냐, 쟤는.
아, 자리야 차이 났네. 아.
육십 초.
최고의 딜러.
아니, 나 사기야, 님들. <laughs> 그리고 가쭈 쟤는, 야, 누가 맞아주는 거야? 궁이 저렇게 있는 게 이- 비이상적이야, 저거는.
류, 류.
디바, 음. 어디서 개피로 돌아와,
위에, 아이고.
야, 라인 왜 그래.
자꾸 디바.
<laughs> 갑자기 자해를 하시네. 포티바는
정면 가자, 정면 가자. 정면 가자.
아, 당면이.
주방 있어. 그 라인. 주방 드림. 망치.
아, 또 죽었다, 씨.
에헤.
아, 이거 언제까지 죽을 거야?
그러게. 나도 진짜 지금 좀 질리려고 해.
아, <laughs> 망치지 않고.
음, 음, 음.
아, 저렇게 자꾸 죽는 걸 어떻게 뺏어.
아, 오반데. 나 안, 안 좋지,
아, 이거는, 이 판은 안 돼, 안 돼. 아니야, 해보자.
아뚜야,
뺏었다.
아니,
서비스 해주라.
뭘 맞고 이렇게
자리야, 딸피. 이 새끼 일로 와. 아이씨, 힐 밴 뭐, 힐 밴 지랄지랄.
그럴 거야, 진짜.
아, 진짜 역겨. 나이스.
딜라인 다 넣었어.
잘했다.
있어, 있었어. 야, 우리 거점 정리해줘.
숨 뱉어봐.
씨. 나 물려.
나 필이야.
개피야, 아니야.
컷.
아, 진짜 열받네.
와, 일부러 밀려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아, 나 우리 자리야.
주방 있어요?
주방드림. 좀 뒤로 오셔야 돼. 저기 힐 밴 빠짐.
아, 이 가풍 날려야겠다.
나 방벽 채우기 좀만 빠져요. 주방 있어요?
야타, 아니, 다리
자라 죽이자 이거. 자라, 자라.
망치!
아, 대박.
아, 나 잡았다.
아이고, 쏘리.
안 죽었다.
라인 얘, 아나 힐 못 봤는데.
똥아, 너 피가 없어. 아이고. 라인 케어, 라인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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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제발.
나이스. 오, 잘 붙였는데?
나이스.
라인.
와, 나이스.
나이스.
드리블 시키네. 수면 빠졌다.
어, 쟤네 망치 쓰고 싶은데. 망치 쓰고 싶은데.
힐러들 글로 보내면 되나?
그니까 나 왜 살아? 대박이다.
아니, 너 피 한 칸도 안 보였어.
주방 빠짐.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아, 뺏겨, 이거 그냥.
뿌려 컷.
나
이거
화물 밀자, 화물.
마지막에 죽었을 때 뭐냐 가방을 연타했어.
화물 빨리 밀어.
그래서 살았나봐.
망치 있을 것 같은데.
계단 빠졌어요.
있을 거.
없더라도 싸움에.
밀, 민다, 민다, 민다.
아, 야, 킬이야.
방드림.
나 손절할게.
오케이.
어휴, 아프다.
방벽 깨는 중.
저 우리 방벽 채워야 돼.
우리도 방벽 없어요?
아, 우리 발배.
힐 밴? 아이고.
아, 가방.
이놈의 힐 밴은 진짜.
아, 늦었어. 야,
자리야 딸피. 아이, 도망가야겠다.
고요 아니야?
뿌려 새끼 가지고. 아, 씨. 와, 숭숭이 구대스가.
방벽 없어요. 라인 망치,
오우 쉣, 나 힐.
나이스. 이거 할만해. 자리할게요.
라인.
아, 눈물 달달. 힐 못 받았어.
어, 라인을 좀 빼야겠다. 우리 자리 죽어가지고.
아이가 헬.
살릴 것 같아.
<laughs> 뭔, 뭔 소리야.
이거 어떻게 살았어, 지금.
남은 시간 육십 초.
나 추월이 선수?
어, 이거 가풍 날려야겠네.
콩망치 한번 가자.
나 가풍.
콩망치하고, 힐벤 좀 가지고.
망치 와, 망치 와. 진짜 백 퍼센트. 동네 먼저. 라인 먼저. 라인, 라인 나이스. 막아주시면 아이고, 내가 깜짝이야.
하나 필인데?
어디가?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봐. 지금
나나 필이야.
너무 좋아. 안 하고. 라인 케어.
결과 성을 다해서.
우리 메카 없어, 메카 없어. 라인 좀만 케어. 나이스.
나이스.
얘네 또 이겼다.
아이, 아이, 다 묻었다.
어, 뭐야 이거?
다 컷. 아나 오른쪽.
어떤 거 있어?
아나 컷.
라인 좀 안 돼.
거점에 디바.
알갈 알갈 아나.
자리야. 자리야 컷.
아, 살려줘.
컷.
어씨.
어딨어, 어딨어. 야타. 컷. 루시우, 딸피. 어, 짜증나.
나이스.
나이스.
점수 삼 대 삼.
최고의 힐러들 여기 다 있는데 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어, 오, 쏭쏭. 라인 줄까?
아니, 저 새끼는 난 다이아인 게 이해가 안 돼. 경쟁만 그냥 대충 했어도 물그만 가겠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나도 다이아인데?
아니, 근데 쟤는 탱커에 미쳤잖아, 얘가.
젊은이들 젊음을 허비하고 있어.
솔직히 가쭈 점수가 가슴한테 가야 한다 생각한다. 가쭈는 솔직히 거품이다. 인정?
화이팅.
그래, 안 그래? 알았어, 오케이.
힐 밴 먹느라 못 먹어줬어요, 화가.
그게 왜 라다가 못했는데?
알갈.
아, 나 잔다.
네. 야, 우리 힐 밴이야, 빼.
아이고, 힐 밴 못 먹었다.
아니 재웠어.
어이구?
야, 나 왜 제압이야? 저기요?
저기요?
이 힐 밴 먹고 주방 없었어.
저기요.
야, 하는 거야. 아,
어이구.
난 분명 힐 줬어. <laughs> 난 분명 힐 줬어. 힐 줘 들어갔어.
이거 마차, 이거 마차탄 쓴다?
아, 미안.
그러게 픽을 왜 바꾸냐고 연장전이야.
먹힐 것 같은데 맞자탄.
아, 우리 피관리 너무 안 돼. 걸어야 돼, 걸어야 돼. 아니면 죽어. 에, 에.
안 먹혔군.
어,
좆됐네.
아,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아니, 합 다 맞춰놨더니 이거 중요한 순간에 이걸 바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한 맞춘 거 맞지?
그치, 야, 우리 나름대로 다 밀고 다 막았어. 대충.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이제 와서 또
마, 맞춘 거 맞지? 어.
내가 브이오 힐러 뺏는다, 저거.
우리도 무승부하면 되지.
삼십 초.
그치, 하면 되지.
그 뒤에서 힐, 힐.
아, 저 그만해.
아 근데 heal ban heal ban 던지면 <laughs> 우리 팀 케어가 안 되는데?
어, 안 돼.
아니 이거 힐 밴 던지지 말고 팀한테 던져야겠는데?
야, 숨이 부족, 그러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우선, 우선 힐 케어 위주로 하고, 가수 먼저 자르고 힐 밴 먹자.
사, 삼, 이,
아, 무조건 가슴부터 잡아.
화이팅.
그, 이거 우리 한 칸이다.
아, 나 가슴 쟨.
좀만 좀만 힘내라.
왜 다딱이지? 이해가 안 돼.
어이구야.
라인 빠져야 돼.
이거 벽 끼고 해야 돼.
씨. 아니 재웠어.
안 깨웠어.
주방 저먹 같다. 주방 저먹 같다.
왼쪽 다리 아니야? 안 보여.
가슴 반.
아, 어디야, 나와.
괜찮아, 나 이 층 올라왔어.
나 방벽,
방벽 없어.
우리 라인 죽는다. 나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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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어,
이거 막아줘야 돼.
아이 온다.
라인 재웠어.
아니.
못 넘겼네.
아, 우리 라인 피인데 한 명.
해봐, 해봐, 해봐. 라인 피, 자리야 피.
또 대박.
어, 피관리 너무 안 돼. 아, 뭐야, 나
에헤이.
아니, 아.
어, 라인 눕혀가지고 자탄 사고를 하네.
그래도 최고의 힐러는 지켰다.
아, 그래, 나 나름 사금이야.
아, 오반데?
정신승리.
야, 걔 디바 빼고 다 잘해.
아, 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디바 빼고 다 잘해.
막이래. 안아줘야겠다. 아, 씨씨도 줘야 되는데.
야, 우리 많이, 우리 많이 맞긴 했나 보다. 어, 거의 삼만 일인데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
아.
아, 이름 나 자처한 거 같잖아. 나 안아줬는데. 누구냐?
삼만 일인데 이십칠 퍼센트면.
그니까.